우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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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좌회전하라고?
물 싫어.
정말 싫어.
덜컹 덜컹 덜컹. <laughs> 많이 안 좋은데?
아, 미치겠다.
많아요. 흙, 흙.
저번에 슬픈 소식이 하나 있어.
오늘은 군위에 있는 댐댐이라는 카페를 갑니다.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으시다던데?
6시까지 돌아와야 됩니다. 그 범인님이 해외 채석장 간다 해가지고.
오늘은 자기가 바이크가 타고 싶다고 먼저 얘기하는 이런 경지까지 올랐다. 싫어하시는 분들은 일단 태워라. 일단 태우고 시작하자.
그게 제일 어렵지. 아니, 내 주변에서도 막, 어떻게 바이크 탈 생각을 했냐면서 이런 말 진짜 많이 듣는단 말이야. 오빠 먼저. 근데 자기들은 겁이 많아서 시작도 못하겠다면서 나도 그렇다 하면서
일단 태워라. 근데 6시까지 갈 수 있을까? 지금이 3시 다 됐는데. 저는 지금 연료가 62km 갈 수 있다고 떠 있습니다.
저는 47km, 나 벌써 3km, 4km 줄었어요. 뭐, 왜 이렇지?
과속 운전하지 맙시다.
뭘 가서 그랬어. 나 근데 그까지 못 가는 거 아니야? 동면까지?
못 가면 가다 그 전에 넣으면 되지. 일주일 내내 비 오다가 오랜만에 앉아서 그런지 뭔가 어색하네.
아, 이클러치를 포기할 수 없는 걸. <laughs> 안 되겠는데?
아니, 출발만 하면은 퀵시프트가 있는 모델을 타도 되긴 하거든.
아,
출발 때문에 그런 거지. 정차랑 출발.
정차는 클러치 잡고 사면 돼. 출발이 좀 어렵지.
이제 출발 때문에 그런 거지.
그것도 하다 보니까 나 조금 하지 않았어? 뒤에 SX는 중립을 못 넣어서 그렇지. 시동은 잘 켰잖아, 또.
아니, 하다 보면 당연히 적응은 되겠지만, 이제 적응을 하려고 하나.
아, 굳이 할 필요가 있나? 나 여기서 저 차다 보면 내리 꽂을 뻔했는데.
맞아, 너 MXS 타고 여기 바로 봉 꽂을 뻔했잖아. 천천히 멀리 보고. 저 제네시스 봐라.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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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이건 편집해야겠는데.
<laughs> 네. 예.
물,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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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몰라. 아, 나, 뭐, 워터 엉덩이 밟고 가시노. <laughs>
도강 못 참지. GS는 못 참지. GS는 이런 웅덩이 보면 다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 어떻게 한번 가보실.
싫어. 싫어. 날씨가 어떻게 이렇게 비 안 온다고 이렇게 갑자기 더워질 수가 있지?
그러니까. 근데 묘하게 구름이 많은데 해가 있어. 이상해.
아니, 이제 원돌기도 연습해야 되고, 무릎 꿇는 것도 연습해야 되고,
전 헛소리 하고 있어?
윌리도 연습해야 되고, 팔꿈치도 긁어야 되고.
손으로 긁어, 손으로.
아, 뜨거운데 서니까 바로 덥네.
그래도 32도인데 덥지.
그러지.
라제 라제 그라제.
없어잉. 아, 얘들 여기서 서지 마라, 제발. 여기 왜 서는데? 가자, 가자. 가자.
여기 1차선은 2차선처럼 다들 쓰시네.
왜? 아, 원래 한차선이야?
차선이 없잖아.
그러니까 차들이. 우리 직진이지? 아, 뜨거워라.
직진. 알아? 3차선도 직진이 되네.
나 가시네. 나 안 챙기고. <laughs>
뒤에 차가 없길래. 우리 저 가다가 오른쪽에 알뜰 주유소에서 기름 넣을 거예요.
아, 오케이. 아, 어? 나 여기 없어.
맞아.
맨 앞에 간다. 어,
뭐하냐? 많이 늘었네.
어,
19,700원. 못 넣겠으면 그냥 걸어라. 근데 걸면 카드 재설정해야 되는데?
어, 안 할래.
300원만 넣으면 되는데? 살살 놔봐. 됐어, 됐어. 근데 2만원 끄는 거 맞나? 더 들어가는데? 아니, 얼마를 끄는 거야? 5만원 끊었는데?
내가 5만 원 어때?
아, IC카드 넣으면 안 되나? 네가 결제 금액이 5만원 적혀있네. 누르기만 해.
뒤에 기름 묻었어.
괜찮아. 이제 빼세요.
우회전인가요?
맞아요. 경찰.
우리 잡아갈 일 없겠지.
아니, 여기 신호 동명네거리 통짜일 거야, 아마.
서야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
야, 이 카르도는 쓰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이건 잘 없겠다. 막 중간에 우리 그때 한번 연결 한번 됐었잖아. 다른 사람이랑.
그치.
그치?
세나는 오픈 메쉬고 이거는 그런 건 아니니까.
오픈 맵이 뭐야?
오픈 메쉬. 채널만 맞으면 무조건 연결되고,
아,
우리는 한 번이라도 잡아놔야 다음에 자동으로 연결되고.
아, 재밌었는데, 폭죽 할 때 맞지?
폭죽이요?
신기했나? 원래 폭죽 보러 갔다 그랬잖아.
아, 난 폭주 뛴다는 줄 알고.
어?
폭주죠. 반대편에 차 엄청 많다.
그러니까.
아, 오늘 복날이잖아. 아, 다들 백숙 먹으러 갔네.
아, 맞아. 아, 백숙 보러 왔네, 백숙 보러. 아, 사다리 많이 끼나?
아니, 저 앞에 빛 보여. 아우, 여기 실드 올리니까 엄청 시원하네. 여기서 내가 일어서면 이제 완벽한 시원함이다. 오.
아, 이렇게 가면 100까지 시원한 바람 다 돌아오던데. 아, 여기 안 되겠다. 2차선, 2차선.
들어오세요.
무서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컨셉 미쳤다.
깨구리 나왔다, 깨구리.
안녕하세요.
2차로로 오세요. 코너에서 스무스무한 차선 변경. 이야.
아, 근데 깜빡이를 킬 수가 없었어. 거울 보니까 벌써 차가 뒤에 있더라고. 그래서 여기 우회전, 여기
아,
우회전. 아, 토사 흘러내렸나봐. 아닌가? 공사 중인 건가?
공사 중인 것 같은데?
구분이 안 된다.
길이 푸릇푸릇하구만.
아, 완전 초록색이다, 여보.
눈이 편안하네. 오른쪽에 창평 저수지가 있어요.
와, 물 봐라, 오빠. 우와, 넘치겠다, 옆에.
그러니까 엄청 높네. 근데 평소에 얼만큼인지 모르니까. 바이크 두 대 있다. 몽몽마랑.
바이크 너 있어?
아, 지나갔지.
길에 흙이 많아요.
조심조심. 흙 봤다고 당황해서 브레이크 잡으면 사고 나요.
네.
차라리 그냥 스로틀 놓고 지나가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네.
왔다 왔다.
모터가 많은데. 안 돼, 얘들아.
차에서 튀는 거 조심.
차에서 지겠다.
물 싫어.
정말 싫어. 아, 뭐야, 어떡해.
당황하지 말고 브레이크 잡지 말고 쓱 지나갑시다. 잘했어요.
그 커브야?
다리 건너야 돼.
진짜 그 커브네.
천천히 천천히.
반대편 차 와요.
차가 오네.
블라인더 조심.
터널이 있대.
터널 앞 절대 감속. 왼쪽이 터널인가 봐.
터널 아닌데. 터널 뭔지 모르나 봐.
저기 풍차가 많네.
여기 바람 많이 부나 맞네.
저기 어디지?
영덕.
영덕이요? 영덕 어딘지 몰라요?
내가 아는 부평은 거기밖에 없어.
볼록이.
덜컹. 뭐야, 길이 왜 이래?
여기서 우리 우측으로 기찻길.
무서워. 터널.
우히!
있는 언제 나오나요?
아, 냄새야.
아우, 어떻게 이렇게 냄새가 나지? 아우, 아우. 아우, 무서워.
여기 신령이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던데.
아, 맞나?
천천히, 천천히.
가세요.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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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맞습니다. 아주 양보를 잘하시는 EQ900 아저씨.
아이고.
아하, 이쪽으로 가시는구만.
저 지금 차 나온 데서 우회전.
2단으로. 오씨, 졸라 무섭네.
무서웠다.
내가 무서워.
무서웠다.
선글라스 못했다. 울었다. 저 차를 다시 나가서 가야 된다. 아, 뭐 산 너무 멋있지 않아?
맞아. 올라가 볼래?
뭐래? 여기는 거기에서 산사태 갑자기 내려오면 우리 이제 죽는 거 아니야?
산사태 나오면 이렇게 싹 피해서 이렇게 싹 한 다음에 앞바퀴 들고 뛰어넘은 다음에 프로세서 다 돌아갔다.
지 혼자 살게, 지 혼자 살라고. 달콩, 또 달콩. 앞에 길 개안 좋은 거 하나.
천천히 천천히. 오, 군위 댐, 여기 댐인가 봐.
어? 댐댐 카페?
댐인가 봐, 댐.
어, 그래, 댐댐 카페 아니야? 댐 옆이라서?
<laughs> 그럴 수도 있겠는데.
뭔 옆에서 뭔 카페?
우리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 뭐가 있지?
여기 카페 있네.
여거야?
아.
주차장이 어디야?
오, 요 안인 것 같은데 우리 여기 됩시다 그럼. 됐어, 다 내려온 거. 바이크가 낮아지니까.
됐지? 불안하네.
한 모금 먹었는데 반이 사라졌어.
모롱모롱. 더운데? 가장.
잘 쉬다 갑니다.
날씨가 많이 흐리다이. 와, 새떼가 출몰하고 있습니다.
새가 날아든다.
무섭다, 오빠.
왜?
아, 좀 잘했다.
잘했다.
무섭다가 갔다.
우회전 좌회전.
아, 여기? 와, 지금? 좌회전 하라고?
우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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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오늘 들리는데, 아, 깜짝이야. 좌회전밖에 안 들리네, 귀에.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아, 부담스러워.
그래서 오른쪽으로 깊게 들어가야 되거든. 우회전인데 좀 깊어.
네가 먼저 가, 네가 먼저 가.
오케이, 오른쪽으로 간다. 아까 왔던 건데. 이렇게.
아, 우와, 빨간불 좀 밟았다. 주황색 밟았다.
여기 아까 냄새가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무슨 신양리? 신양리?
신령, 신령.
우와! 우와!
길이 안 좋아요.
아!
길이 좀 안 좋네요.
마이 공동스.
길이 좀 안 좋아요.
당신 공동스 괜찮아요?
아, 저는 괜찮죠. 덜컹 덜컹 덜컹. <laughs> 많이 안 좋은데?
아, 미치겠다.
여기 냄새 나요.
아, 어떻게 이러나. 아, 뭐야. 오빠, 소원 좋아.
이제 괜찮아.
어떡해. 진짜 나 숨 안 쉬고 있다, 지금. 나중에 창원인가 구름 카페 거기도 한번 도전해보자.
어디요?
창원 아닌가? 합천인가? 구름, 아야. 그때 우리 갔었잖아. 팬덤에서.
부름?
오락, 구름이야? 구름, 구름, 구름.
아, 부름, 부름.
조금 멀었잖아.
귀산에 있지요, 귀산. 오른쪽에 길 안 좋다.
우와, 밟았어. 넘어질 뻔했다. 두 개 중에 작은 거. 방금 그거는 싱크홀 아니었어?
맞아. 모래 조심.
길에 장애물을 피해서 썩썩 달리는 재미가 있구만.
물 있어요. 멀리서 차 와요. 오면 될 것 같아요.
네.
많아요. 흙, 흙. 라이더다, 라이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S가 많네.
아, 친구들이네.
볼록이에 물.
아, 거기다.
볼록이
나 이번에 슬픈 소식이 하나 있어. 입 안에 머리카락이 들어가서 한번 빼야겠어.
멈출까요?
그냥 되나 이걸로? 아, 된다, 된다. 아, 가자.
아, 27도만 돼도 살 것 같구만.
너 여기 27도야?
와,
어우, 추운걸?
살살하다. 자, 갑시다. 버스 쪽으로, 버스 쪽으로. 오른쪽. 오케이.
네, 저 아반떼가 나를 막아줬어.
오케이. 여기 이제 내려가면 차가 많단 말이죠.
아까보다 차이 별로 없네, 오빠.
그러네. 경찰 아저씨 아직도 계시네.
더우시겠다.
안녕. 저 토끼기 너무 더워 보인다, 근데.
안녕. 그러게, 저 안에 뭐 에어컨 나오나?
겠냐?
그래?
안녕.
안녕. 오케이! 오토바이 열려 누웠지?
후.
하지 마라, 진짜.
뭘
신호에서 그거 하고 있어, 위험하게, 여보.
신호야. 들어와서 했는데.